딱 좋은데?
와. 아, 남산뷰 아니라서 아쉽다.
이렇게 까는 거 맞아?
응.
어, 그, 잘 까지네. 드디어 우리 결혼 생활 시작됐네.
벌써?
응. 까는 순간 시작이지 뭐. 아니야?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해서 열 하면 되겠다. 여기.
떨어뜨리면 안 돼.
어? 이거 이렇게 돼 있네? 어?
어?
그냥 열리는데?
열려져 있네?
응? 아.
아, 이렇게. 이렇게 누르면 열려져 있어. <gasps> 와. 와.
뭐? 이거 선생님 다이아 어딨어?
여기 있잖아, 중간에.
안 보이는데?
와, 이쁘다.
다이아가 너무 작다. 지금 이 조명에서.
근데 이건 뭐지? 난 처음 보는데? 이거 진짜 처음 봐. 이거 뭐야? 이렇게.
이게 지 혼자 세로로 돼 있지.
응. 네?
근데 이걸로 이거 그래서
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?
똑빡 하면 잠기는 거야.
어디에 잠그는 거야? 이게 뭐, 뭐, 뭘 잠그는 거야?
여기 이거 잠, 동그라미가 있는 쪽을 똑 누르면서 당기면은 이렇게 열려.
아, 근데 잠글라면은 이제 그걸로 잠가야 된다.
응, 이렇게 잠그고 얘를 당, 잠그면 돌리면 되고.
잠그는 거. 기스는 기스는 이게 영상으로는 안 나오네. 음, 크게 안 나와.
반지는 엄청 많잖아.
음, 음.
기스가 보여? 바, 반지는 기스가 아까 내가 보여줬어.